쏘가리 같은 경우는 동생이 회를 엄청 잘 뜨거든요.
아유, 좀 다시 뜨기 전에. 회 안 떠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네.
쏘가리 이거 맛있나?
아, 진짜 여름 쏘가리는 달아요. 가을 쏘가리는 고소하고요.
그냥 식감은 생선인데.
아, 맛있겠다, 이거.
아, 냄새가 좋아. 남다르네.
역시 방송은 아시네요, 대표님. 예, 오늘 또 낚시인의 밥상, 예, 닭갈비입니다. 아, 양념 좀 이렇게 해가지고 야채랑 이렇게 해서 지금 끓고 있거든요. 요 야채만 퐁당 떨어뜨려서 잘 볶아가지고 오늘 또 맛있게 또 사이다랑 함께 한번 또 곁들여 보겠습니다. 예, 오늘 뭐 제가 혼자 온 게 아니고 제 앞에 여기 또 다이즈리 또 우리 한수종 대표님이랑 그리고 또 여기 히카리스 양희상 대표님, 예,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오늘 멀리 왔습니다.
<laughs>
멀리 와갖고 우리 여기 한수종 대표님이 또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멀리 내려와서 또 맛있게 먹고 또 하룻밤 또 잘 놀다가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끓고 있네요. 예. 근데 맛이 좀 어떠셨습니까, 대표님?
먹어봐야 알지. 냄새는 좋네.
냄새를 맡으면 냄새 좋습니까?
근데 냄새 좋다고 다 맛있는 건 아니더라고.
<laughs> 아, 힘들게 했어요. 맛 없어도 그냥 맛있다고 해주십시오. 예. 근데 맛이 없, 없으면은 한 대표님은 한두 점 딱 드시고 안 드세요.
예, 예. 아, 신기하시네.
예. 만약에 안 드시면은 맛이 없는 거예요.
아.
이거 니 우짜냐 그거를?
예? 그래서 중국집 가서 <laughs> 소주 한 번 안 드셨잖아요.
자, 넣어주십시오.
예. 아, 오.
넣어주십시오.
좀 더 익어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파향이 싹 스며들면은 먹을만합니다.
그럼요.
이 겉에 뚜껑이 없네. 숟가락 한 번만 대주십시오.
예.
예. 됐습니다. 아,
안주도 없는데 아직 안 익었다 이거.
음. 아유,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사장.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고생 하나도 안 했습니다. 제 차가 고생했죠.
아니요, 아니요. 차가 말썽이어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됐다.
안 나가는 차 진짜 움직이시느라고.
아이고, 오늘 또, 또 함께 또 이렇게, 어, 모여가지고 맛있게 또 한잔 해보겠습니다. 예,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야,
예?
어이구야.
굵은 소주가.
물 같아요?
응.
미지근해서 그래요.
아. 카메라 이거 뭐야?
미지근해서 그렇습니다, 대표님.
얼추 익었지요? 음.
자, 냄비밥 한번 멋있게 해봤습니다. 또. 예. 자, 아, 대표님 밥.
밥이 맛있지. 오, 맛있겠다, 밥.
밥 진짜 잘 돼.
하고서는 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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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다 먹어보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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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귀한 음식인데 맛있는 거야, 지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사부님 밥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음, 맛있다. 밥, 밥 진짜 밥만 해도 맛있겠다.
밥 하나를. 야. 아,
음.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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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희만 먹어도 죄송합니다.
진짜 맛있.
근데 제가 만들었지만 맛이, 예, 괜찮습니다. 간간하니.
와,
맛이 어떠십니까?
맛있다.
와. 진짜 제대로네요.
진짜 맛있네.
김치 그냥 대충 싸왔습니다, 이거.
와.
음. 야, 음. 김치 드립니까?
난 잘 먹을게요.
와, 맛있다.
아유.
맛있다. 맛있어도 맛있네.
음.
한잔 먹겠습니다.
아, 좋아.
어, 대표님 약주 안 하시는데 오늘따라
무리하신데.
반씩만 드리겠습니다.
아.
아이고, <clears throat> 이거
옛날에 내가 술 얼마 먹었냐면 어릴 때, 니네 때는
예, 예.
그냥 기본이 한 오차 했다, 술 만나.
아우, 저는 그 술을 잘 먹지 못합니다.
엄청 못하지.
<laughs> 맛만 볼 줄 압니다, 항상. 근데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술 엄청 잘 드시는 것 같다고, 거짓말하는 것 같다고, 술 잘 먹는데 못 먹는 척 하는 것 같다고. 근데 저 진짜 술 잘 못 먹는데. <laughs>
그냥 애청자, 애청자분들이 아셔야 될 게 동생은 딱 먹을 만치 먹고 끊는다는 거죠.
네.
술 거기서. 저는 갸가 소주인 줄 알았어요.
내가 먹도 모르네.
물입니다. 소스가 이렇게 얼진 않습니다.
아이고.
좀 드세요.
예, 같이 드시죠.
아, 맛있다, 진짜. 달다.
드실만 하십니까?
먹어봐라, 이거 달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덮어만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빨리 정리를 했습니다. 왜냐면 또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리를 했고, 오늘 또 뭐 밥 한 끼 상당히 잘 먹었습니다. 아, 멀리 와가지고 아, 너무 잘 먹은 것 같아요. 이죠, 사모님?
예?
예.
너무 뭐 모자르지도 않고 딱 알맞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예. 예, 또 저희 또 한 대표님은 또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뭐 입질을 막 보시는 것 같아요.
예.
뭐 붉은 기어목도 낚으시고.
<laughs>
<laughs> 예, 오늘 낚시인의 밥상 참 잘 먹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예, 잘 먹었다고 한번 또 말씀.
예.
예.
아이고, 오늘 뭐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렇게 또 맛있는 음식 준비해 주신 유림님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뭐 민폐지만 <laughs> 자주 요새 너무 자주 뵙네요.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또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